잘 갔다 와.
안녕. 좋냐? <laughs> 안녕.
조심해.
3일 동안 잘 놀고 있어. 우와. 날씨 너무 좋다. 우유. 귀여워. 근데 진짜 편의점도 없어 보여, 그치? 없지? <laughs> 우와. 키하. 우와. 우와. View가 너무 예쁘다. 물이랑 냉장고. 아, 금고랑 이런 게 있구나. View 맛집이네. 침대. 친구랑 쓰는 거니까 트윈 침대 필수. <laughs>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
목소리 차이 막.
<laughs> 샤워실이랑 변기. 깔끔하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와, 일몰 대박. 야, 약간 시골 냄새 나지 않아? 그치? 살짝 시골 냄새 난다. 뭐 태우는 냄새. 일본어밖에 없네. 아, 다이자부, 다이자부. <laughs> 맛있겠다.
먹어도 됩니까?
응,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응. 진짜 맛있다. 응.
저도 이런 맛있는 <laughs> 처음이에요.
<laughs> 아, 진짜요?
이거 일본인한테 인정받았다.
일본? 그러니까 현지인한테 인정받았어.
야, 이거 현지인한테 인정받았어.
대박.
꼭 써주길 바래, 멘트에.
그러니까 현지인도 인정한 장원 오빠.
현지인에게 인정받은 맛집.
<laughs>
어, 진짜 맛있어요.
아니, 도쿄에도 맛있는 데 진짜 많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많은데 저 이런 장어덮밥 그렇게 자주 많이 먹어요.
응.
오. 그렇구나. 엄청 자주 드실 줄 알았어. 일본 사람들은 맨날 스시랑 라멘
음.
응.
먹고
아, 스시 라면 이거 이런 거
어.
많이 드세요?
먹는데, 네네.
응. 음.
장어덮밥 안 거의 다 네네.
오.
세븐 스위츠.
에클레어.
아. 여기 이거 아사히 이거 있다. 생맥주.
아,
오. 신기해. 동행하신 일본인 분이 추천해주신, 가이드분이 추천해주신 고구마깡?
일본 가이드?
이거랑 이거 엄청 맛있다고 하신, 아이고, 신기하다. 카스테라 같은데 위에 생크림 있나봐.
이거 맛있어요.
아이고, 진짜 이거 핵좀 맛 진짜 맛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자랑해.
이거 진짜 맛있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갑자기 <laughs> 모르는 일본 분이 <laughs>
세븐일레븐에서 인플루언서라고 뭐? 알가또! 이러면서 줬어.
인플루언서도 아닌데 이거 갑자기 왜 주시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이거.
오, 물티슈도 챙겨줬네?
아, 진짜? 이거 아까 산 토토로빵.
아, 오, 이거 좋다.
뭐?
이거 퍼먹자.
Good, good, good. 아무튼 이렇게 사왔습니다. 짠, 고생했슈.
야, 오늘 뭐 했는데?
<laughs> 오늘 먹기.
오늘 뭐 했지?
그리고 중간에 낮잠. <laughs> 뭐 했냐? <laughs>
뭐 했지? 장어덮밥 먹었다.
귀엽다. 인플루언서 1일차.
어?
<laughs>
1 플러스 1차. 근데 이거 이렇게 그림자 지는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그림자를 피해서 하세요.
<laughs> 그림자 지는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석진님이?
<laughs>
이거 그림자 져서 못 찍겠습니다.
비공개 정도 오늘 푼 사람. <laughs> 이런 데가 있었네?
네네. 여기가 무슨 관광 안내소? 이런 게 있던데?
아.
네, 여기서 그 자동차 길수 있어요.
응. 아, 자전거. 아. 저구나.
여기.
오. 아, 자전거 타고 돌아다녀도 좋겠다. 우와. 현지인들이 장 보는 데인가 봐. 다 일본 사람들밖에 없다. 와, 이 사람들이 어디 다 이게 숨어 있었던 거지? 우와. 와, 아이스크림이랑 커피, 음료수. 자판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본다. 우와. 아, 야, 이걸 사서 저기서 먹으면 되나 봐. 그치? 음.
우와. 우키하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 곳이네.
네네네네.
우와. 가자. 어? 너구리 대박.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보다. 그지? 아, 어메니티 같은 걸 여기서 가져가나 보다. 오, 생각보다 줄 별로 안 긴데? 기다릴 수 있겠다.
뭐야, 죄송합니다. 매진인가?
뭐? <laughs> 뜨드드든. 못 먹겠다. 이건가? 아닌가? 어디지?
어딘데?
어, 여기 있다! 어?
어? 아, 이거다!
아이씨, 아이씨, 아이, 진짜 왜 이래!
가는 곳마다 왜 이래?
응, 여기 같은데? 가보자.
어떻게?
1 p.m. 1 時30分。
1 p.m.? 1 p.m.? 오케이, 오케이. 大丈夫,大丈夫.
아, 1 p.m.?
うん、1 p.m. ちょっと過ぎ。
응.
15分ぐらい。
1시 1 p.m.
うん。
15분?
うん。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 スーパーさん。
응.
오, 이렇게도 먹지 뭐.
어, 1시 15분 어.
커피를 갔다 오자. 다행이다. 여긴 안 닫았어. 오잉? 오. 우와. 여기 왜 저장해 놓은 거지? <laughs>
맥도날드?
이게 뭐야? 아, 먹을 거? 귀여운 걸 파는구나. 할랭. <laughs> 귀여운 스티커. 과학실에 있을 법한 제품들이네. 귀엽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동전 부자. 와, 반값이구나, 런치가.
저녁에 13만 16만. 어.
이거 아니면 이거 먹을까?
그래, 이거 먹어도 돼.
야, 그럼 이거 먹자. 그래, 10,000원 차이인데.
어, 이거, 이거. 어.
그래, 이거 먹자. 맥주. 생맥주? Draft beer 있다. 짠.
맛있어? <laughs> 간장이 발려있는 것 같은데? 그치?
한 입 먹었다. 먹어봐.
맛있다. 식감이 진짜 좋다. 구운 참치, 오징어. 한 피스 한 피스 사라지는 게 너무 아쉽다. 못 먹겠어, 젓가락으로.
지금 막 먹고 있잖아.
나 막 먹고 있지 않아, 음미하고 있어. 우니랑 연어알이 들어있어.
인플루언서에서 밥 먹을 때도 이러고 먹는다.
야, 뭐 기록의 삶이지. 먹어보겠습니다. 오.
어?
아, 이 안에 밥이 들어있네.
왜? 아, 그래?
어, 이 안에 밥이 들어있어요. 맛있다. 음. 헐, 푸. 아, 졸깃탱.
아, 그때는 캐널시티에 있는 건가, 그런가?
들어있을걸? 더 큰 데 갔던 거면? 귀여워. 와, 일일 달력이네. 가차도 있네. 귀여워. <laughs> 귀엽다. 이거. 따라따라따. 어? 생각보다 넓다. 오, 야, 생각보다 괜찮은디?
이랬습니까?
나 진짜 완전 초초초 꾸질 줄 알았거든.
근데 냉장고 개작네요. 안 들어갈 듯.
괜찮아. 먹어 없애버리자.
사실 진정한 일본 욕실.
그니까. 오케이. 힘내. 갑시다. 자. 오, 뭐야. 오. 우와. 우와, 아바타 같다. 우와.
어, 야 이거 진짜 움직여. 야, 이거 조심해야겠어. 우와. 후쿠오카 타워.
안테나가 됐어요.
여기 써있다. 큐슈산 최고급 와규를 선별하여 제공해드립니다. 야, 근데 세이카가 써있는 거야?
아, 이거 한자 보면 돼.
한자를 모르는데 나는.
이거 내가 볼게. 유, 초, 어, 맞아.
맞아? Oh yeah. 야, 근데 <laughs> 이 건물 먹다가 부셔지는 거 아니야?
오, 쉣.
다 공사하고 있어, 여기도.
나 해외 여행자 보험 해왔어.
짠! 우와. 밥도 이만큼 나와.
그래도
오, 맛있겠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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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뭐 하시게요? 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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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얘가 좀 더 익은 거 같아. 이거. 와, 진짜 큰데? 와. 소금 같은 건 없네. 먹어봐.
와사비는 있어.
아, 그래? 이거 먹어봐. 술 한잔 먹고 먹어. 야, 빨리 빨리 너도 먹어봐.
어, 아니, 아니, 나는 조금 더 익히려.
왜? 웰던이 좋아?
아니, 아니, 웰던은 아니고. 너무 핏기 있어서 좀 얘는 괜찮은데. 살살이야, 살살? 살만 바득해?
아니? 이게 식감이 있어. 아!
붐붐붐붐 그거, 그 노래.
할미에게 신곡은 어렵다.
안티 플레저 했었던 그거.
뭐?
아, 나는 회사 다녀도 몰라요. <laughs> 예. 붐붐붐붐 심장이 뛰네. 붐붐붐 붐붐붐.
봄봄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後ろの方も聞こえてますでしょうか？뒤에 분도 잘 들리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건물이 너무 예뻐. 피카피. 일로 들어가나 보다. 뭐야, 뭐가 또 벌써 솔드 아웃이야?
너무 귀엽다, 스티커. 토피. 커피도 맛있고. 갔다 왔더니 지금 손님들이 갑자기 엄청 많이 생겼어. 가게는 엄청 조그매서 일찍 가야 될 것 같아. 야, 저거 이치란 줄 서 있는 거 아니지?
이거 뭐야? 맞나 봐.
헐랭! 와, 본점은 다르다. 빨리 가야겠다.
이면서 봐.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맛있겠다. 우와. 우와. 기대된다. 아, 설탕도 별로 안 매워. 응. 살짝? 어떤 것들이 있을지 기대되는군. 와우. 오, 대박. 우와, 엘사. 우와. 응. 아, 귀엽다. 찾았어. 뒤집기. 와.
이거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이거는 이 날짜까지 계속 쓸 수 있습니다.
아, 네네.
사용 못하는 거는 1,000엔 미만의 상품, 세일품 뭐 신규품 그리고 이 매장도 사용 못합니다.
네. 비비안 웨스트우드. 예쁘다. 우와. 예쁜 거 많다. 남자 것도 있고. 이 니트가 제일 이쁜데? 핑크?
다 왔당. 헤이. 헤이. 고마워.
빨리 나왔네.
응, 짐이 금방 나왔어.